아, 오늘은 믿음에 대해서 좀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 신약 성경에 보면 특별히 믿음이 크도다 예수님이 칭찬하셨던 아, 대표적인 사람 아, 두 명이 있죠. 백부장, 아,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가나안 여인, 마가복음에는 수로보니게 여인으로 아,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억하고 있으실 텐데, 여러분 이 두 명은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두 명의 그 믿음을 정말 극찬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아, 그러면 이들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가? 오늘은 이 말씀 속에서 한번 이 말씀을 한번 자세히 여러분 함께 들여다보면서 어, 말씀을 통해서 어떤 믿음이 큰 믿음인가를 우리가 분명하게 좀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여러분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앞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정결법에 대한 논쟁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들은 유대인입니다. 믿음이 커갈 수 있는 환경에서 자라는 사람들입니다. 메시아에 대해서도 알고 있고 율법도 있고 제사도 알고 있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인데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보시면 항상 뭐라고 하십니까? 이 외식하는 자들아, 믿음이 없는 자들아. 예수님께서 그렇게 책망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분 이방인들은 믿음을 가질 수 없는 환경에서 오히려 예수님께서 이들의 믿음이 크도다, 이들의 믿음을 극찬하시는 것을 보면서 과연 어떤 믿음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가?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가져야 되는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큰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를 오늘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붙들고 나아가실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믿음을 칭찬하시기 전에 아, 여러분 먼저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나가신 거예요? 정결법 논쟁을 하시다가 예수님이 얼마나 지치셨는지 이제 거기를 떠나셨다라는 거예요. 다른 지방으로 들어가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두로와 시돈은 이 유대 땅에서 아주 북쪽으로 많이 가야 되는 땅입니다. 오늘날 레바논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여러분 두로라는 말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죠? 두로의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입니까? 두로 출신 이세벨 여왕 아시죠? 아주 지독한 사람이었습니다. 아합왕의 아내였고, 그리고 바알 신앙을 이스라엘에 가져왔던 아주 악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두로와 시돈은요, 아주 이방의 우상이 성행했던 그런 나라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천연 항구였고 배와 선원들에게 완벽한 곳입니다. 사람들이 왕래가 잦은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이 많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풍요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상 숭배를 아주 많이 했던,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두로와 시돈으로 왜 가셨을까?
예수님이 잠시 쉬기 위해서 가셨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분명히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으로 가셨다라는 것은 분명한 목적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십이 절을 보시면 두로와 시돈으로 가셨는데 누구를 만납니까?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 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이렇게 가나안 여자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여인이라는 것은 대표적으로 이방인을 가리키는 명칭입니다. 아, 그런데 오늘 본문과 같은 내용인 마가복음 칠 장에 보면 이 여인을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수로보니게라는 말은 시리아 또 페니키아를 합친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방 여인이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께서 나와서 뭐라고 합니까? 소리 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다라고 예수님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인의 아픔을 이해하시겠죠? 자기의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다라는 거예요. 어머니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여기에 남편이 안 나오는 걸 보니까 남편은 없거나 아니면 남편과 헤어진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여인에게는 딸이 유일한 희망이었을 텐데 딸이 흉악한 귀신 들렸다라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든 상황입니까? 그러니까 이 딸을 위해서 해볼 수 있는 모든 일은 다 해봤을 것입니다. 약이란 약은 다 써봤을 것이고 여러분 명의는 다 찾아봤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포기하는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됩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소문을 듣자마자 이 여인이 곧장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렸다라고 성경 본문은 그렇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마음일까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자마자 예수님께 곧장 나왔다라는 것은요, 예수님이라면 내 딸을 고쳐주실 것이다. 예수님에 대한 기대감으로, 예수님에 대한 희망으로, 예수님에 대한 갈망으로 여러분 나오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것이 저는 바로 믿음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내가 얼마나 기다리고 예수님을 얼마나 만나고 싶어 하는가, 그 갈망에서부터 믿음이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말하고 있죠. 이 말은 예수님을 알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메시아를 호칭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다윗의 자손에서 구세주가 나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런데 이 여인도 분명히 예수님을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의 자손이요, 신앙 고백도 한 것이고요. 그리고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주님 앞에 고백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여인이 예수님에게 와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신앙 고백을 했는데 그러면 당연한 반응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말씀 다음에 나와야 되는 말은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보시사 불쌍히 여기시고 그 딸을 고쳐주시니라. 우리는 그 말씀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시작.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아니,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본문을 처음 읽었을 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당연한 반응은 예수님은요, 사람들이 나오시는 것을 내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한 말씀도 하지 않으셨다, 대답하지 않으셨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극찬하셨던 그 또 다른 이방인을 보면 됩니다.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 하인을 고쳐주셨습니까? 백부장이 간구하니까 예수님이 즉각적으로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 그럴 필요 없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 갈 필요 없이 예수님 말씀만 하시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그 백부장의 믿음을 최고의 믿음이라고 극찬하십니다. 이방인인데 이 백부장을, 그 하인을 즉각적으로 고쳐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왜 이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께서 즉각적으로 고쳐주시지 않는 것일까요? 이 말씀을 보면 아, 백부장은 지위가 높은 사람이니까 예수님이 그냥 즉각적으로 고쳐주셨는데 이 가나안 여인은 뭔가 좀 초라해 보이니까 예수님이 사람 차별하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마가복음의 여인은 헬라인이라고 제가 소개를 드렸죠. 헬라 말을 쓰고 헬라 문화에 익숙하된 헬라, 헬라 문화의 사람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꽤 괜찮은 계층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세련된 도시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침묵하시는 것인가? 여러분, 예수님이 어떻게 침묵하셨습니까? 예수님이 한마디로 거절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침묵은 거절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 기도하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합니다. 그런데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가 있죠. 얼마나 답답합니까? 여러분, 그 침묵은 거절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거절, 바로 침묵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 보면 또 두 번째 어려움이 나타나는데, 자, 이십삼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보시면 뭐라고 합니까? 제자들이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아니, 귀찮아 죽겠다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예수님 한 분만 바라보고 왔는데 이 제자들이 지금 예수님을 만나는데 방해꾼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여인이 대단하죠. 이 여인은 예수님만 보이는 사람입니다. 그런 방해에도 넘어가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절은 무엇인가? 우리 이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이스라엘 사람들만을 위해서 왔다. 사실은 이것은 예수님이 자신의 사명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유대인이 첫 번째다라고 말씀하신 건데, 여러분, 이 말씀은 분명하게 거절을 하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데도 거절을 당할 때가 있죠. 아, 여러분, 그러면 사람 마음이 어떻습니까? 거절을 당하면요, 뭐 눈빛을 어떻게 어디다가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막 당황스럽고 힘들고 어렵잖아요. 에, 저희 아이가 저한테, 아, 아빠한테 요청했을 때 제가 안 돼 그러면 정말 어찌할 줄 몰라. <laughs> 어떻게, 제가 너무 불쌍한 마음이 드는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지금 거절을 하신 거예요. 세 번이나 지금 이 여인은 거절을 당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바로 응답해 주시면 좋을 텐데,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거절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침묵하실 때가 있고, 또 신앙의 방해꾼들이 등장할 때가 있고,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아니다라고 no라고 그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참 은혜가 되는 것이요, 이 여인의 반응입니다. 이 여인이 어떻게 반응하는 것인가? 여러분, 그것이 참 놀라운데요. 자, 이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다시 한번 보면, 자, 뭐라고 합니까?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뭐라고 합니까? 소리를 질렀대요. 소리를 질렀대요. 여러분, 예수님이 침묵하시니까 이 여자가 소리를 질렀다라는 거예요. 더 간절하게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뿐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는 이스라엘 집을 위해서 왔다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자기의 사명을 말씀하시니까 이십오 절에 이 여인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우리 이십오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아니, 지금 예수님이 거절하고 있는데 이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아예 엎드리는 거예요. 아예 엎드리면서 절을 하면서 주님 저를 도와달라고. 여러분, 이 간절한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이 여인의 반응이 보이십니까? 예수님이 거절을 하시면요, 여러분 그냥 사실은 의기소침하고 떠나가야 되는데 이 여인은 지금 더 뜨거워지고 있는 거예요. 소리를 지르고 절을 하면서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이 여인의 반응을 통해서 믿음이 보이지 않습니까? 바로 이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클라이막스가 나옵니다. 이 여인이 포기하지 않고 소리 지르고 막 절까지 하면서 예수님께 간청하는데 예수님도 대단하세요. 여러분, 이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육 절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와, 여러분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을까요? 아마 이 말씀을 들으면서 충격에 받으, 충격에 빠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어떻게 예수님의 입에서 개라는 말이 나올 수가 있을까? 네, 저도 그런 말 못해요. <laughs> 여러분, 저희 아이가 그런 말 하면 막 욕한다고 아마 난리 칠 거예요. 강아지라고 얘기를 하죠. 네, 강아지 새끼라고 얘기했다가도 그것도 저희 아이가 뭐라고 하는데요. 네, 새끼 강아지라고 해야죠. 그러니까 이, 그게 되게 민감한 거예요. 이 아이가 이제는 뭐 학교 갔다 오면요, 아이들이 그렇게 욕을 많이 한대요. 그래서 아빠 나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너는 절대 욕하면 안 된다. 내가 제가 항상 제 아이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주 뭐 정말 아이들이 여러분 욕부터 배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러면 예수님이 지금 왜 개라는 말을 하신 것일까? 여러분, 로마 사람들은 개를 길들이, 길들이, 길들였죠. 로마 사람들은 개를 길들이고 키웠는데 유대 사람들은 개를 길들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개라는 말은 뭐냐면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들개를 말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을 비유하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그렇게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당시의 문화 가운데서 예수님은 그 여인을 그렇게 빗대어서 이방인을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의 그 냉담한 표현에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아, 저는 이 여인을 정말 보면서 다시 한번 대단한 믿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자, 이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여자가 이르되 뭐라고 그랬어요? 주여 옳습니다. 주여 옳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나를 비하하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발끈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옳습니다. 뭐 아내가 말하거나 남편이 뭐라고 하면 맞아요, 옳습니다. 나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 여러분, 그렇게 인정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개라고 여기든 여기지 않으시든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개들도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그 불쌍하게 예수님 앞에 그 부스러기라도 구하는 그 은혜를 가지고 예수님께 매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여인은 꽤 괜찮은 계층의 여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도시의 여, 여자입니다. 근데 반면 예수님은 저 산골짜기 시골 출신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는 문제인데, 그런데 지금 이 여인은 자기의 딸을 살리기 위해서 어머니로서 그런 자존심 뭐 이런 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니, 저는 예수님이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우리 딸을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예수님을 얼마나 간절하게 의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이렇게까지 예수님을 의지해 보셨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큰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큰 은혜를 주시기를 사모합니다. 그런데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에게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우리에게 주시면 우리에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그 여인이 여러분 고침을 받았던 것처럼 정말 예수님의 그 부스러기, 그 은혜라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고침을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여인은 예수님께 지금 간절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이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팔 절 시작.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이되리라 하시니 <clears throat> 그의 딸이 나으니라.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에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러분, 이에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마치 이 여인의 반응을 기다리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신 그 목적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거죠. 예수님은 이 여인을 만나기를 원하셨고 이 여인을 통해서 진짜 믿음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인에게 냉담하게 했던 모든 반응들은 다 테스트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인을 통해서 믿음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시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을 통해서 분명하게 믿음의 속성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본문은 이 여인의 딸이 고침을 받았다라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이 여인의 믿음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 것인가? 믿음은 성장해야 된다라는 것, 그 믿음의 속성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여인을 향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네 믿음이 크도다.
큰 믿음이 있어요. 여러분, 똑같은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큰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하면 작은 믿음이 있어요. 얕은 믿음이 있어요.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깊은 믿음이 있어요. 장성한 분량의 믿음이 있어요. 큰 믿음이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여러분, 믿음은 성장해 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성장해 가려면 이 여인이 굴하지 않았던 것처럼, 그 세 가지 방해와 거절에도 이 여인이 포기하지 않았던 것처럼 믿음에는 반드시 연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우리가 금보다 더 귀한 존재라고 말을 하죠. 여러분, 금이라는 것은요, 연단돼야 됩니다. 금은 광산에서 갓 나온 금은요, 아주 물렁물렁하고 부드럽고 잘 구부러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금을 불 속에 넣고 연단하면요, 녹이면요, 강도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이라는 것은요, 반드시 그 불 속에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가만히 두는 것이 아니에요. 불 속에서 연단된 금처럼 우리의 믿음도 그렇게 성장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금이 불 속에 들어간다고 그 금이 녹아가지고 없어집니까? 절대로 파괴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시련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연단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쓰러지지 않아요. 우리 죽지 않습니다. 그 믿음의 강함, 그 성장이 우리 가운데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내게 침묵하시는 것 같고, 그렇게 내가 고난과 시련을 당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 그런 상황은요, 우리의 믿음이 낙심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을 포기하라는 사인이 아닙니다. 그 시간은 우리의 믿음의 순도를 높이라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사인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놓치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이 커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수님은 바로 이 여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믿음은 제가 이렇게 정의하고 싶어요. 믿음은 그리스도에 대한 반응이다. 저는 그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믿음은 예수님께 대한 나의 반응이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그렇게 붙들고 있는가? 그 사람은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큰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여인은 첫 번째 그 마음, 간절한 마음은 딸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께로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침묵과 거절을 통해서 이 여인은 믿음의 본질을 깨닫고 있는 거예요. 그 어떤 것보다도 정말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예수님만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성장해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은 장애물이 있을 때 드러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그 믿음이 자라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침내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우리의 믿음이 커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목표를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오니 하나님 그런 믿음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믿음은 자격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내가 개라고 해도 나는 괜찮다는 거예요. 주님의 부스러기 은혜만 있으면 괜찮다라는 거예요. 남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하건 간에 여러분 상관없어요. 나는 주님이 주시는 그 부스러기 은혜만 있어도 살아날 수 있습니다. 나는 그 부스러기 은혜만 있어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주님만 바라보는 신앙, 여러분 그 믿음이 바로 큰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은 이렇게 주님을 의지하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보세요. 의지할 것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신앙인이라고 하는데 정말 간절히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의지합니다. 관계를 의지합니다. 여러분, 스펙을 의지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키우는지를 한번 보세요. 돈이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엊그제 저희 아들과 이 Memorial Day에서 아들하고 이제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한테 대뜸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빠, 아빠는 일론 머스크 재산이 얼마인지 알아? <laughs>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내가 모른다. 그랬더니 아이가 그 일론 머스크의 재산이 얼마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면서 아빠, 그 돈이면 페라리 스포츠카를 몇 대를 살 수 있을까? <laughs> 막 말하는 거예요. 야, 너 그런 거 어디서 들었어? 그랬더니 학교에서 선생님이 얘기해 주시고 뭐 아이들 그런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한테 그렇게 얘기해 줬어요. 야, 그런데 그 돈이 그렇게 많다는 거는 그만큼 스트레스도 많고 할 일도 많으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돈을 주신 거야. 야, 돈이 많다고 뭐 편리는 하겠지만, 편하긴 하겠지만 그렇게 행복한 건 아니다. 너 아빠를 봐라. 너희 사명감 가지고 살아가는 게 얼마나 행복한 건지 아냐? 그랬더니 얘가 안 돼요. 어떻게 알아? 그랬더니 학교 선생님이 얘기해 줬대요.
돈만 있다고 다 행복한 게 아니다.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아, 그 선생님이 정말 저는 대단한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저는요, 정말 아이들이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에 정말 의지할 것들이 많은데 세상 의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이들에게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요. 야, 항상 제가 아이들에게 강조하는 거는 다른 거 다 중요하지 않아. 하나님 정말 계신다. 하나님 정말 계신다. 이건 내가 확신한다. 너희들 하나님 떠나면 안 된다. 제가 아이들에게 항상 그거를 얘기해 주고 있는데요. 정말 이 세상의 아이들이 세상 돈 의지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 붙드는 그 믿음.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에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한다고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 아이들이 믿음을 가지고 자라날 수 있도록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신앙교육하고 보여주셔야 돼요. 이 여인이 정말 예수님을 의지했던 그 믿음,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 주님 아니면 안 됩니다. 부스러기 은혜라도 그 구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나는 무엇을 의지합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한번 내 믿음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때때로 침묵하실 수 있고, 때때로 내가 원치 않는 상황 가운데 거할 수도 있고, 거절을 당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기억하세요. 시편 이십삼 편에 뭐라고 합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기 때문에 나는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움이 생깁니까? 나의 믿음의 순도를 높일 시간이구나. 여러분, 그렇게 주님을 떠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여인처럼 소리를 지르고 더 간절하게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의 부스러기 은혜라도 좋습니다. 주님 나를 살려주십시오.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 한 분만을 구하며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큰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시는 우리 수요 여성 예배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